자, 안녕하세요. 자, 코인 노래방을 제가 지금 오늘 또 본의 아니게 여덟 곡 불렀죠. 그 포맨의 어 뭐지요? 예, 안녕 나야. <laughs> 결국 뭐 다른 곡에서 나야 하나 백 점 나왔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그냥 아쉬워서 제가 셀카봉을 설치해서 한번 그냥 어, 정치적 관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뭐 좀 어설픈데 한번 여러분께 뭐 일반적인 저의 사십 대 저는 중반이고 올해 마흔다섯이 됐고, 뭐 정치적 관점, 예, 일반 서민정에 계속 반복되지만은 자, 쭉, 아이고, 아이고, 쪼그려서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정치적 관점을 제가 말씀드리면 일반 서민입니다. 그 뭐, 뭐 정치에 관심이 없었고 정치는 그냥 뭐 딴 사람 어른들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지금 나이가 들다 보니까 세상 돌아가는 게 이게 정치가 제일 후퇴 뒤퇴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이명 박근혜 정권 구 년 동안 완전히 경제나 비리 이런 걸로 해가지고 나라를 많이 망쳤다 봅니다. 뭐 이명박, 엠비, 다스는 누구 것인가, 사대강, 자원외교, 엄청나게 뭐 자원 뭐 그런 공사들, 외국에 하는 공사들 적자 뭐 수십조가 된다네요. 그리고 뭐 합리적인 의심으로 어 자원 외교하면서 뭐 엄청나게 페이퍼 컴퍼니 해가지고 엠비가 돈을 많이 숨겨놨다는 얘기 있습니다. 합리적인 의심, 의심입니다. 뭐 농협 사건도 있었고, 일반인인 제가 정치가 관심이 없던 사람이 한 일, 이 년 전부터 이제 세상 돌아가는 거 보니까는 정치가 세상을 이제 뒷다리 잡고 이렇게, 예, 그렇게 뭐 도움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뭐 정치 선거철이 왔죠. 이제 선거가 이제 구 일 남았네요. 저도 투표할 거고 여러분도 뭐 현명한 판단하실 거라 믿고, 예, 투표 많이 하시고, 아, 뭔 얘기하려고 했죠. 예. 아, 원래 노래방에서 하려고 했는데 뭐 갑갑하니까 제가 밖에 나와서 집에 가는 길에 합니다. 노래도 불렀고, 노래보다는 일반적인 제 생각은 어, 지금 대한민국 사회에서 뭐 박근혜가 그 감옥에서 누구죠? 무슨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뭐, 뭐 다 같이 뭉쳐야 된다. 보수는 뭐, 뭐 시덥지 않은 얘기도 했고, 그 다음 지금 잘하고 있죠. 우리 황교안 대표 욕 많이 먹고 있고, 계속 꾸준히 그냥 원내대표 하시고 장기 집권하십시오. 저희 여당이나 진보 쪽에는 진짜 필요한 분 같습니다. 어, 떡볶이 이게죠. 뭐 한 달 됐습니까? 떡볶이를 어떻게 먹는지 몰라가지고 노점상 아주머니한테 떡볶이를 어떻게 물어보고 이때 완전 난리 났죠. 뭐 옆에 있던 뭐 청년당 그런 사람들, 뭐 주민들 봤을 때 어떻겠습니까? 저건 뭐지? 어? 떡볶이도 먹을 줄 모르고 뭐 법을 공부한 사람이 침이 나오네. 아, 그만큼 이제 서민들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냥, 그냥 어, 뭐라 해야 되죠? 기득권이고 그냥 편하게 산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뭐 정치인들 얘기하면 장제원 아들 이번에 뭐 사급 보충역 뭐 판정받았다면서요. 뭐 밝혀진 건 없고, 이거는 장제원 후보가 지금 또 이번에 사상에 나왔죠. 음, 뭐 조금 뭐 저는 잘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하게. 그 자기 아들이 뭐 음주운전했고 자기가 아들 때문에 옛날에 또 그 발언이 있더만요. 뭐 정치를 하는데 뭐 가족이나 뭐 그게 안 되면 정치를 하면 안 된다고 발언한 것도 제가 기억나고. 하여튼 일반인입니다. 정치에 관심도 없었고 그냥 정치는 그냥 딴 세상인 줄 알았어요. 어른들의 세계. 하지만 저도 어른이 된 마당에 이제 돌이켜보면은 정치에 관심을 두고 주변의 사람들한테도 좀 퍼뜨리고 해야 될 것입니다. 음. 그렇게 좋은 사람이 없다 봐도 그 중에 조금 더 나, 좀 낮은 사람보다 조금 더, 조금 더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뭐 민주당은 제가 봤을 때 좀 좋은 사람 많고, 어쩌다 아 얘기하려고 했죠 제가. 어, 두서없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번에 그 채널A 사건 계속 얘기하겠습니다. 그게 뭐 이철 씨 대리인을 통해서 세 번인가 그 전에 편지로 엮고, 이철 씨는 감옥에 있으니까 못 만났죠. 그 밖에서 이제 운 좋게 그분이 또 대리인이, 이철 대리인이, 대표 대리인이 녹취를 하면서 약간 엠비씨에 보도하고, 원래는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보도하려고 했는데 김어준 씨가 이제 생각이 있죠. 보이는 티비 이제 공영 채널 쪽으로 이제 제보를 해라 해가지고, 그것도 참 생각이 있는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 번 유시민 씨를 겨냥해서 제도 없는 분 이제 육칠십만 원 받은 거 그 강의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기자가 뭐 돈을 건넨 식으로 비위를 이제 약간은 협박한 거죠. 가족의 뭐 그런 안위, 재산 몰수. 아, 그 전에 또 유월총과 검찰이 또 이철 대표를 한번 불러냈다면서요. 기결수인데 뭐 약간 미결수로 약간 바꾸면서 협박을 또 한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이철 씨랑 유시민 어, 작가님은 옛날에 이제 그 무슨 당을 할 때 당원으로서 약간 아는 공적인 관계고 사적인 관계는 전혀 없답니다. 예, 유시민 씨도 그때 시선 집중해서 얘기를 하셨고, 예, 며칠 전이죠. 하여튼 일반인 제가 봤을 때도 이거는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 육십, 칠십 대 분들 모릅니다. 티비에 뭐 엠비씨 안 보면 이상은 다른 채널에서는 모를 겁니다. 그 다음 뭐 케이비에스에서도 약간 한 번씩 이제 그런 밤늦게 하는 프로에서 뭐 패널들 나와가지고 한 십 분짜리 뭐 쪽지로 하던데, 하여튼 언론이나 이게 퍼뜨려야 됩니다. 유튜브 뭐 보시면은 본인이 좋아하는 거나 이런 게 이제 알고리즘이 돼가지고 에이아이인가 보고 싶은 거 나오고 자기가 관심 있는 게 뜨는데, 한 번씩은 가짜 뉴스가 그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있다 치고, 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가짜 뉴스를 버리고 일 퍼센트의 진실, 어, 팩트를 찾아서 여러분 스스로 깨시민이 돼서 어, 어떻게 투표를 해야 되고 누구를 찍어야 되고, 어, 검찰이 어떻게 해서 개같은 검찰이 됐고 기, 어, 기자들이 어떻게 기레기라는 별명, 요즘에는 기덕이라는 얘기가 나온 거야, 이런 것도 우리 깨시민들, 일반 서민들이 어, 눈에 불을 켜고 가짜뉴스가 막 얘기했죠. 제가 그때 오이시디 국가 중에 저희 나라가 언론 시-, 신뢰도가 꼴찌입니다. 이 말이 됩니까? 그만큼 언론도 지금 그 전에 구 년 동안 이명박근혜, 엠비씨 노조, 뭐 공영티비, 종편들도 해가지고 지금 많이 생기죠. 뭐 자격이 안 된다고 지금 없어지면 좋겠는데, 제가 뭐 일반인이 제가 급한 뉴스를 접해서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두서는 없지만 대충은 이해는 하시겠죠. 그만큼 지금 세상이 바뀌어야 되는데 정치인들이나 검찰, 어, 기레기, 언론들이 지금, 어, 꼴통, 수구들이 지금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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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세력들이 뭉쳐서 지금 나라를 이 꼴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저희 코로나 사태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무슨 뭐 지디피 대비 뭐 저희 나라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지디피 대비고, 어, 저희 일본은 이백사십 퍼센트인가 외채가 있고 지디피 대비, 뭐 미국도 백 퍼센트라면 우리나라 사십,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예, 프라이버시. 예. 그런 나라에서 긴급할 때 지금 뭐 소상공인들 급하게 사시는 분들, 실업자들, 뭐 그저께 뉴스에 뭐 미국이 실업자, 예, 뭐요, 고용보험 실직 신청한 게 뭐 천만 명이 넘는답니다. 우리나라도 많을 건데 그만큼 이제 뭐 긴급 재난지원금 그렇게 해가지고 좀 지급을 좀 해가지고 긴급 처리를 해서 서민들이나 힘든 분들이 조금 빨리 조금이라도 도, 도움이 되게 뭐 금액을 좀 더 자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여당에서도 반대한 게 있고 결국 반대하다가 주니까 이제 다 줘야 하는 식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일반 서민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여튼 흥분했네. 하여튼 두서없이 얘기했지만 일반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사십 대 중반에 마흔다섯이고 <coughs> 정치에 관심이 없었고 일, 이 년 사이 뭐 몇 년 됐죠. 뭐 엠비가 이제 다스 누구 건가 해가지고 그때 김어준 씨나 뭐 알릴레오 뭐 그런 좀 진짜 진실만 팩트만을 얘기하는 제이티비씨도 그때는 있었죠. 어, 최순실 때부터 터진 것 같습니다. 뭐 길게 얘기하면 또 뭐 세월호 사건도 있었고 그렇게 쌓아온, 어, 적폐 세력, 음, 검언, 그리고 이상한 정치인들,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신천지 수색도 안 한 어, 윤석열 씨, 그리고 자기 장인 장모, 아 장인 빼고 장모님, 뭐 허위 잔고 증명서 예, 삼백오십억. 예. 아, 일반인은 제가 이렇게 두서없이도 얘기하고 다 설명할 수 있는데, 하여튼 조금 투표는 구 일 전입니다. 여러분 현명한 판단하시고, 어, 코로나는 잘 이렇게 마스크 끼고 손 잘 씻고, 얼굴에 우리 본의 아니게 얼굴에 저희가 삼천 번 손을 만진답니다. 예, 손으로 얼굴을 만진답니다. 이것도 가급적 하지 마시고 최대한 손을 깨끗하고 유지하시고 마스크 잘 끼시고 소독 잘 하시고, 그 다음 목욕탕이 약간 좀 비말이 전파되기 좋고 약간 밀폐된 공간에서 엄청나게 합니다. 당분간은 뭐 목욕탕 사장님들한테 죄송하지만은 집에서 뭐 샤워하시고 좀 조금 그렇게 청결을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그런 목욕탕에도 지원이 되면 좋겠고요. 바로 어, 그런 대한민국의 지금 뭐 사월 오일 예, 지나가는 네, 일반 정치에 관심 없었다 한 사람이 이렇게 노래까지 부르고 정치 관점을 얘기합니다. 예, 하여튼 얘기했습니다. 이제 장 보러 가야 됩니다. 예, 여러분 건강 유지해 주시고 힘내십시오. 지금 또 사회적 거리 또 이 주간 또 문자 왔던데 잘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저 저기 어디 술집 지나가면 밤에 젊은 애들 와글와글 합니다. 조금 조금 자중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쩌다가 뭐 먹으면 되는데 이게 너무 이제 겁 없이 먹는 거 보니까 제가 지나가다 한번 찍으려고 하다가 프라이버시 문제 될까 참았습니다. 그게 벌써 일주일 전입니다. 그래서 조금 참고 인내하시고 잘 버텨서 건강한, 어, 잘하고 있죠. 특히 확실히 잘해가지고 그냥 뭐 외국에서 건너오는 거 말고는 저희 나라 자체는 그냥 확진자가 없기를 바라면서 제가 이렇게 또 두서없이 얘기했습니다. 하여튼 건강하시고 팍팍 어, 두서없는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 감사합니다. 노래 한 곡 할까요? 나야 나 정치적 관점도 그냥 두서없이 하는 나는 일반 사십 대 중반 아저씨라네. 예, 건강하세요. 팍팍. 싫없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휴일 보내십시오. 건강!